네, 신형 아반떼의 트렁크를 보여드릴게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달라진 거 없고요. 잠금, 잠금 해제, 시동 버튼, 그리고 트렁크 열림, 패닉 버튼만 갖추고 있습니다. 자동 주차, 출차는 안 들어가요. 그래서 시동 버튼은 누르고 있으면 되는데 눌러보면 네, 잠근 상태에서만 되는군요. 그리고 비상등을 켜놔도 안 돼요. 좀 전에 해보니까 어떤 뭐 전자기기가 비상등이라든지 이런 거라도 켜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미리 따뜻하게 한다거나 시원하게 한다거나 할 때 쓸 수 있는 기능이죠. 다시 끄고요. 이거 그리고 스마트 트렁크가 적용이 돼서 3초, 4초 정도 있으면 열리는군요. 물론 키로도 열 수가 있고요. 키로도 열면은 홀드를 누르고 있으면, 예. 근데 트렁크가 반만 열리는군요. 확 열리질 않네요. 그리고 트렁크 열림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 공간은 휠베이스가 20mm 늘어났지만 트렁크 공간은 변화는 없습니다. 입구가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정해진 사이즈 안에서 최대한 파내려고 한 노력인 것 같습니다. 보면은 2열 폴딩이 돼서 풀을 당기면 하지만 앞에서 당겨야 된다는 거, 오른쪽도 마찬가지고요. 별도의 시가잭이나 그런 건 없습니다. 바닥을 들어보면 오우, 꽤 큰 공간이 나오네요. 여기 뭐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고요. 타이어 펑처 키트가 있고 바닥은 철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좀 전에 운전을 하면서 느꼈는데 아반떼가 상당히 좀 원가 절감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이번에 옛날 코롤라란다, 코롤라 느낌이 날 정도니까 주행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제 트렁크를 접었고요. 트렁크를 접으면 그래도 꽤 확장이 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이 양옆 격벽은 걸린다는 거. 그래도 뭐 긴 물건 실을 때는 용이합니다. 2열 폴딩 되는 세단은 상당히 좋죠. 이런 마감이라든지 보면, 아, 그리고 얘도 트렁크 캐처는 없습니다. 트렁크 핸들은 없네요. 닫을 땐 그냥 디자인이 아주 파격에 이런 파격이 없는 디자인입니다. 네, 신형 아반떼 2열 공간입니다. 2열 굉장히 훌륭하네요. 이번에 아반떼가 세대 변경하면서 20mm 휠베이스가 늘어났죠. 근데 그게 단지 수치적으로는 2cm인데 거주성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넓어졌어요. 그러니까 제 키는 178cm고 운전석은 지금 제 시트 포지션에 맞춰놨거든요. 저는 많이 좀 당겨 앉고 낮춰 앉는 편인데 주먹 뭐 2개 반, 2개 이상 충분히 들어가고요. 거의 3개 들어가고요. 머리 윗공간으로도 지금 주먹 한 개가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있습니다. 모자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보면 여기 지금 깎아놨죠. 그래서 어떻게든 공간을 마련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2열 공간이 시트가 지금 보이실 텐데 많이 파고 누워 있잖아요. 되게 편합니다. 아반떼가 이 정도면 진짜 준중형 세단임에도 무늬만 준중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시야적인 것도 그렇고 무엇보다 숄더 룸도 좋고요. 아, 근데 발은 걸리는군요. 발은 지금 발가락만 들어가요. 편의장치는 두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열선만 있고요. 도어는 파워 윈도우는 아니에요. 누르고 있어야 되고, 이분 닫는 느낌이 이런 것에서도 확실히 좀 재료를 덜 썼구나 느낌이 나거든요. 닫는 소리가 예, 가볍죠. 보이지 않는 부분이지만 우리가 촉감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막혔어요. 이게 바깥에서 볼 때도 이게 막혔죠. 여기를 왜 막았을까? 삼각을 드러내고 싶었던 욕심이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유리를 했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여기를 이렇게 막은 탓에 이게 막혀버리니까 답답하죠. 그리고 송풍구는 뚫려 있고요. 하지만 여기는 뭔가 애매하게 없고, 발 놓는 공간은 복숭아뼈 정도만 올라옵니다. 그래서 가운데 사람이 앉아도 괜찮겠어요. 시트 뒤에 포켓은 운전석엔 없는데 조수석 뒤엔 있습니다. 발밑에 송풍구도 이렇게 뚫렸습니다. 근데 센터 armrest는 딱 컵 홀더 두 개만 뚫려 있고 별도의 지지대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 루프 라이닝도 지금 밝은 색이다 보니까 더 넓게 느껴지고, 그리고 창문은 요만큼 걸린다는 거. 어휴, 시원하네요. 그리고 직물도 젊은 느낌이 물씬 나요. 네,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약간 좀 원가 절감한 부분인데 닫아 볼게요. 차를 닫을 적의 느낌이 뭔가 좀 가벼운 느낌이에요. 이거는 뭐 부인할 수 없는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거 말고는 근데 아반떼는 공간적인 부분 그리고 디자인적인 거는 인테리어는 너무 좋습니다.